안녕하세요. 트럭차차차. 안녕하세요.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. 오늘은 이 점 오 톤 덤프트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먼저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으로 현대 e마이티 일반 캡 단축 백육십 마력짜리 차량입니다. 처음 나올 당시에는 단축 카고 트럭으로 나왔으나 아무래도 그 상태로 나가기 힘들어 덤프로 구조 변경을 하였고, 어, 단축에서 덤프로 만들어 축간거리를 조정하지 않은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연식으로 보면 약 십일 년 정도 지난 덤프트럭인데 모든 덤프에서 가장 중요한 하부 프레임 부식 심하게 일어난 것 없고, 기본 소모품인 앞뒤 타이어 상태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. 어, 또한 아무래도 이번에 신규로 제작을 하였기 때문에 실린더 및 적재함은 모두 새 것으로 장착이 된 이 점 오 톤 덤프트럭이고, 어, 외관도 깨끗하게 도색을 모두 마친 차량입니다. 바닥은 기본, 어, 사 티 정도 보강이 된 차량이니 참고를 하시면 되고, 만약 무거운 중장비를 운반하실 예정이라면, 어, 조금 더 보강을 하셔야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. 어, 연식이 십일 년 지난 차량이 하부 상태가 이렇다는 거는 정말 관리를 잘하고 운행을 하였, 하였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, 무엇보다 축간거리를 조정하지 않은 것이 정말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휠 베이스가 가장 짧은 일반 캡에서 만들어, 어, 좁은 길도 무리 없이 운행이 가능하고, 어, 이천십일 년식 백육십 마력이라 차후 매연 저감 장치도 필요가 없는 덤프 트럭입니다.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은 신품이기 때문에 덤핑 시 문제되는 것도 전혀 없고, 실주행거리는 삼십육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. 현재까지 약 십일 년 정도 지난 덤프 트럭 이 정도 주행거리면 그냥 적당한 주행거리라고 생각을 하고, 정말 새 걸로 제작을 하였기 때문에 문제가 없으니 나머지 부분은 직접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